안녕하세요. 힙한티비의 윤필환입니다. 어, 오늘은 고관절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어, 좀 다른 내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힙한티비 유튜브를 만들려고 결심을 했을 때 어, 좀 생소한 고관절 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는 목적도 있었지만 외래에서 환자분들과 소통을 할 때 뭔가 조금 잘 어, 짧은 시간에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소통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었었는데요. 가끔 외래에서 이렇게 어, 진료를 보러 오셨을 때 다른 병원에서 mri, ct 같은 검사를 하시고 방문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어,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엠알아이와 씨티가 정말 정밀한 검사고 엑스레이는 그보다 좀 떨어지는 검사이라서 어, 외래 방문하셨을 때 저희가 음, 엑스레이를 좀 찍고 다시 뵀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 오, 엠알아이하고 ct 정밀 검사를 하는데 뭐하러 엑스레이를 찍나요? 라고 좀 어, 항의 아닌 항의를 하시거나 조금 어, 불쾌하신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정말 불필요하다고 생각하셔서 어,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셔서 음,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mri 검사를 했는데 왜 또 엑스레이를 찍어야 하나요? 엠알아이가 더 정밀한 검사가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이 엑스레이죠. 어, 엑스레이를 찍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어, 테이블 위에 딱 누워 계시면은 엑스레이 기기의 장치로 이게 촬영을 하게 됩니다. 방사선 검사 하시는 분들은, 방사선사분들은 어, 납가운을 입고 방사선 피폭이 되지 않도록 조심을 하죠. 그런 것을 보면 왠지 좀 찜찜하잖아요. 방사선 피폭이 되는 거니까 어, 검사를 안 하시려는 이유는 당연히 이해가 됩니다. 아, 그러, 그러, 그래서 이렇게 이와 같은 엑스레이가 얻어지면 저희는 이 사진을 보고 환자분의 상태를 평가를 하도록 하죠. 어, 지금은 이제 각각의 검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엑스레이 또는 단순 방사선 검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씨티라고 보통 저희가 통칭하는 이 검사 이름은 Computed Tomography, 컴퓨터 단층 촬영입니다. 이게 전체 이름이죠. 그런데 컴퓨터 단층 촬영 이렇게 하기가 어려우니까 통상적으로 약자 씨티를 사용하고 많은 일반인 분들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서도, 여기서도 씨티라는 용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저런 원통형 기계에 들어가게 되고 어, 촬영 시간은 굉장히 좀 짧습니다. 과거엔 되게 길었는데 요새는 한 오 분 이내로 촬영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어, 이와 같이 어, 단층으로 촬영을 합니다. 저 하-, 사진이 한 장 한 장 한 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각각의, 어, 이렇게 가로로 자르고 세로로 자르고 뭐 이렇게 자른다는 말이 좀 이상한데요. X축, Y축, Z축으로 단층 촬영을 해서 각각의 그 촬영 평면에서 수많은 사진을 찍어서 아, 그 중에서, 어, 정밀하게 평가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사진을 보시면 저와 같이 삼 차원으로 재구성을 해서, 어, 관절의 전체적인 구조를 삼 차원으로 파악하는 데 굉장히 유용한 치-, 어, 촬영 방법입니다.
그 다음 이것이 엠알아이입니다. 역시 전체적인 이름은 Magnetic Resonance Imaging, 자기공명 영상이라는 또 생소한 용어를 사용하죠. 자기공명 영상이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역시 대부분은 약자로 엠알아이라고 하면 이제 모든 분들이 다 아시죠. 역시 똑같이 원통형 기기에 들어가는데 촬영 방법이 다릅니다. 어, 씨티와 엑스레이는 방사선을 사용한 촬영 방법이라면 엠알아이는 자기장을 사용한 촬영 방법이죠. 여기서 뭐 각각의 촬영 방법을 너무 정밀하게 말씀드릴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씨티처럼 X축, Y축, Z축으로 단층으로 촬영을 해서 각각의 어, 평면에서 어, 많은 사진을 얻어서 역시 정밀하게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보시는 mri 사진이죠. 자, 그러면 아, 이렇게 환자분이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엠알아이를 외부에서 찍어 갖고 오시죠. 그리고 좌측 고관절에 통증이 있는데 다른 병원에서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관절 안에 뭐가 있다고 들었다. 그래서 이거 수술을 받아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라고 제 이 차 의견을 구하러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 가져오신 엠알아이를 살펴보니 어, 오른쪽 고관절에 비해서 왼쪽 고관절에 저렇게 노랗게 깜빡깜빡 거리는 부분에 정말로 뭔가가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엠알아이에서도 저와 같은 이상을 분명히 더 정밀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엠알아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그 사진 단 한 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평면에서 굉장히 수많은 사진을 찍게 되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X축, Y축, Z축, 어, 삼 차원으로 평가를 하게 되거든요. 여기서 각각의 관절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뭔가가 꽉 차 있고 어, 일종의 양성 종양인 것 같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 소위 어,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는 볼 수 있는데 전체적인 숲의 모양을 알기가 좀 어려워서 이런 경우에 엑스레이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를 다시 평가를 해보면 이와 같이 아까 보셨던 사진이 나오게 되죠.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저희가 이제 어떤 이상이 있는지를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엠알아이에서도 물론 아까 뭔가 꽉 차 있는 것이 보였지만 엑스레이를 보게 되면은 어, 관절, 어, 반, 정상적인 우측 고관절에 비해서 좌측 고관절에 뭔가 뼈가 패여 있는 모양을 볼 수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저렇게 주황색으로 평가된 부분이 뼈가 마치 뭐가 녹은 것처럼 저분이 푹 패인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굉장히 좀 뭐가 그 관절을 채우고 있는 부분이 뼈를 저렇게 파고들고는 있지만은 엑스레이에서 보기에 소위 관절 간격, 뼈와 뼈 사이의 간격이 잘 유지되어 있어서 이 경우는 관절을 소위 살릴 수 있는 치료 방법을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엑스레이가 정말 단순한 검사긴 하지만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어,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양한 자세와 다양한 방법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정면에서 찍는 것 말고 측면에서 찍을 수도 있고, 측면에서 찍는 방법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서 관절과 뼈의 모양의 평가를 하게 되죠. 이 경우에는 동그라미를 그려보면은 어, 아픈 좌측 고관절이 커, 어, 동그랗게 공 모양이 아니라 어딘가 푹 패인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역시 어, 관절에, 관절을 채우고 있는 뭔가가 뼈를 손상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어, 여기 좀 더 정밀하게 이제 치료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씨티를 촬영하게 됩니다. 씨티를 찍게 되면은 역시 단층 촬영이기 때문에 엑스레이에서 전체적으로 뭐 어딘가가 뭔가 패여 있는데 그 패여 있는 부분이 정확히 어디인지 또 얼마나, 어, 패여 있고 손상시키고 있는지를 저와 같이 빨간 화살표가 가리키는 부분처럼 뼈가 군데군데 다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저런, 어, 평가를 더 자세하게 할 수가 있죠. 네, 그러면 이상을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엑스레이, 아까 단순 방사선 검사라고 했죠. 어, 엑스레이는 나무가 아니라 숲을 관찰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골격과 관절 전체의 모양과 균형을 평가해서, 어, 어떤 이상이 있는지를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뼈의 변형, 어, 아까 보여드렸죠. 뼈가 어떻게 동그란 모양이 아니라 왜곡되어 있는지, 그리고 관절 간격이 잘 유지되어 있는지를 평가하는데 오히려 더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엑스레이를 어, 주기적으로 일정하게 찍으면서 시간에 따른 변화를 비교 평가하기 때문에 병의 진행 여부를 판정할 수가 있고, 어, 이전과 잘 가-, 어, 똑같이 유지가 되는지 아니면 악화되었는지 아니면 오히려 호전되어 있는지를 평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 외래를 방문하실 때 단 한 번의 검사로 진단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여러 차례 방문을 하시게 되면 그 기간 동안 촬영했던 사진으로 평가해서 병을 진단하거나 아니면 병의 진행 여부를, 어, 판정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수술을 받거나 어떤 치료를 했을 때 그 치료를 평가하는데 엠알아이나 씨티를 계속 찍을 수는 없잖아요. 여기서도 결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단순 방사선 검사 엑스레이입니다. 그리고 씨티는 말씀드린 것처럼 뼈의 단면을 아주 세밀하게 관찰을 할 수가 있고 엑스, 와이, 제트축으로 동시에 판독을 하고 이것을 삼 차원으로 재구성해서 뭐 시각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아, 그리고 관절이나 뼈의 손상된 정도와 위치를 정확하고 정밀하게 파악할 수가 있고요. 엠알아이에 비해서는 뼈의 상태를 평가하는 데 좀 더, 어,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선을 사용하기 때문에 방사선 피폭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과거에 비해서 방사선 피폭량이 굉장히 적어졌고요. 그리고 오 분 이내로 아주 짧은 시간에 평, 평가를 하기 때문에, 어, 한 번에, 한두 번의 촬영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엠알아이는 어, 씨티에서도 뼈를 평가하지만은 뼈의, 뼈나 연골의 내부의 상태를 어, 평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게 되고요. 예를 들어 어, 뼈에 멍이 들거나 관절에 물이 찼는지 여부를 정밀하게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씨티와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어, 단층 촬영을 하기 때문에 엑스 와이 제트축으로 동시에 판독을 역시 할 수가 있고요. 어, 씨티에 비해서 더 장점은 인대나 힘줄, 근육 등 연부 조직을 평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어, 실제로 근육을 평가할 때 근육의 어, 볼륨, 부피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근육 내부의 지방 변성이 얼마나 되어 있는지, 그러니까 근육의 질을 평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리고 근육이나 인대 파열, 뭐 힘줄 파열 이런 것을 진단할 때 이 엠알아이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아, 물론 비싸다는 단점이 있고요. 촬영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딱딱딱딱딱딱 하는 소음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간혹 폐쇄공포증을 가지신 분들은 이 mri 촬영하는 것을 굉장히 겁내하시죠. 그런 경우는 수면 내시경 하듯이 주무시면서 엠알아이를 촬영하는 방법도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자기장을 사용해서 방사선 피폭에 대한 우려가 없다라는 어, 또 장점을 갖고 있죠. 오늘은 이와 같이 검사 방법에 따른 장단점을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어, 제목처럼 엠알아이와 씨티와 같은 정밀 검사가 있는데 왜 외래에서 또 추가적으로 엑스레이를 찍으라고 하는지 어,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엠알아이를 찍고 나서 외래를 방문하셨을 때 저희 의사들이 그냥 마우스 휠을 몇 번 착착착 하는 걸로 이렇게 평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경우에 아, 과연 저 의사분, 의사가 이 이렇게 시간을 오래 들여서 오래 기다려서 찍었던 엠알아이를 저렇게 잠깐 보는 것만으로 이 평가하고 할 수 있을까라는 우려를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선생님들이 어, 그냥 그 자리에서 mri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외래를 방문하실 때 하루 전이나 뭐 당일날 오전이든 이 엠알아이가 정말 굉장히 많은 정보를 갖고 있거든요. 사진의 양도 많고. 그래서 그 미리 보고 내려와서 어, 평가를 하고 어, 분석을 하고, 그리고 영상의학과 교수님들이 어, 판독을 하신 그 내용을 바탕으로 어, 환자분들께 정보를 제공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그 많은 사진을 보는 것이 아니니까 그런 걱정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다른 내용을 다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